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말씀과 기도로 영혼의 양식을 먹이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올 한 해 우리가 누렸던 모든 과실들은 오직 주께서 주신 은혜임을 고백하고 주께서 추수하시는 쓰임받는 알곡의 역할을 소망하며 묵상하는 주일 보내시길 바랍니다. 지난 십육 일 치러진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위해 열린교회 성도들께서 기도회와 예배 시간에 깊은 기도로 함께하며 수능 수험생들에게 격려의 마음을 보냈습니다. 또한 지난 십이 일에는 고등부 전체가 모여 고삼 블레싱 기도회를 드렸는데요. 이 자리에 김성진 목사님과 장로님이 시험을 앞둔 수험생들을 위해 기도로 함께했습니다. 인생의 여정에서 중요한 첫 시험의 관문을 맞이하는 우리 수험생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 대학이라는 결과의 목적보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 안에서 소망을 찾는 과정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었길 바랍니다. 엄마 품에 안겨 예배당을 처음 찾은 날부터 우리 아이들은 예배를 배웁니다. 함께 모여 찬양을 하고 말씀을 배우고 기도합니다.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아이들이 다음 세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주인공들입니다. 그 주인공들을 길러내는 귀한 사명의 자리에 함께해 주세요. 우리 아이들의 선생님을 기다립니다. 교회학교 교사 모집은 일 층과 삼 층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와 홈페이지를 통해 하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세대의 한국교회를 이끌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을 위해 성도님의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. 우리 열린교회의 든든한 신앙의 선배 세대 모임인 백향목 공동체에서 지난 십칠 일 추수감사절 찬양제를 열었습니다. 추운 겨울의 초입, 찬양제를 준비하는 과정에서는 교제의 기쁨을, 정성으로 준비한 율동과 찬양으로는 하나님께 영광 올리며 어느 때보다 따뜻한 위로와 감사의 시간을 가졌습니다.
청장년 연합금요기도회가 금요일 오후 여덟 시 본관 삼 층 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. 특별히 이번 금요 연합기도회는 십이월부터 시흥시 장현지구에 개척하시는 김성구 목사님 가정과 성도분들의 빛소망교회 개척 파송 예배로 함께 드려오니 성도님의 많은 기도와 참석 바랍니다. 유아 세례 및 학습 세례 입교 예식 안내입니다. 먼저 유아 세례식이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네 시 본관 삼 층 예배실에서 이성호 목사님의 집례로 진행됩니다. 학습, 세례, 입교 예식은 이십육일 주일 오후 열두 시 예배 시 본관 삼 층 예배실에서 박성은 목사님의 집례로 진행됩니다.
성찬위원 기도 모임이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별관 이 층 교육실 사에서 진행됩니다. 성찬식이 이십육일 주일 일, 이, 삼, 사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. 장년교구 총회가 일, 사, 육 교구는 이십육일 주일 열두 시 예배 후에, 이, 삼, 오 교구는 십이월 삼일 주일 열두 시 예배 후에, 청년부 총회는 십이월 삼일 주일 두 시 예배 후에 진행됩니다. 기타 자세한 내용은 자막과 게시판을 참고 바랍니다. 이천이십사 년도 기도사역 헌신자를 모집합니다. 신청 기간은 십이월 십칠일까지이며 신청은 본관 일, 삼 층 로비 및 온라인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주일 오후 교회 청소는 청년부 삼 국이며 십일월 이십오일 토요일 교회 청결 봉사와 십일월 이십육일 주일 식당 배식 및 설거지 봉사는 장년 이 교구입니다. 이상 열린 뉴스였습니다.